음.
찾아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뭐야 이거?
아, 나 따라하지 마.
오늘의 머리 컨셉은 뭔가요?
오늘 저 머리 컨셉 뭔가요?
섹시 하트?
섹시 하트래요.
어, 하트 섹시?
내가 해준 건 생각 안 나.
아, 고마워 고마워.
어, 뭐, 내가 뭐 말했는데.
탱글탱글한 짤레로.
어, 뭐야? 왜 표정 이렇게 짓는 거야?
맨날 그러잖아. 맨날.
어, 때리고 싶어.
너무한 거 아니야, 우영아? 사진을 어떻게 이렇게 찍어놓으세요?
나 정작가야.
어, 비율을 이렇게 찍어놨어.
정작가야.
뭐야 이게? 우영이가 찍은 거야.
어, 이거 이쁘다.
저희가 즐길 수 있다는 게 정말 신이 납니다. 네, 너무너무 신이 나요.
네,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네, 우영 씨.
네.
들리나요?
네, 들립니다.
어, 오늘 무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역시 에이티즈 하면 또 엠카운트다운이 아닐까. 또 저희 에이티즈가 또 이번에 엠카운트다운 그 컴백쇼를 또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번 무대 세트 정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ヘッドセットマイクを使いながらインタビューごっこをするふたり、なんだか楽しそうですね。
덤앤더머.
예, 맞아요, 맞아요. 저희 똑같은 정씨거든요. 정앤더머.
덤앤더머.
지금 저는 어, 이제 뭔가를 찍으러 지금 왔는데요. 지금 멤버들과 우영 씨 뭐예요? 어?
그 반응 뭐예요? 그 반응 뭐야?
뭔가 좋은데 싫어요.
왜요?
좋으면서 싫어.
아, 왜요? 왜 싫어요?
느낌 이상해.
왜 싫어요?
아, 느낌 이상하다고.
아, 왜 싫냐고요? 빨리 말해요.
알겠어요. 네, 카노박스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마지막 셀프캠일 거예요. 지금 날이 많이 어두워졌어요. <laughs> 아무튼 식사 꼭 맛있게 하시고 에이티니도 잘 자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 카노.
오, 형님. 저. 형. 갑시다. 다녀와. 어, 날씨 따뜻하네요. 따뜻네요.
오, 롱, 롱패딩 안 입어도 될 것 같았어요. 네.
아, 근데 진짜 윤호가 정말 기억이 뭔지 알아요? 윤호가 맨날 기억이 뭐냐? 윤호 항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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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호야, 뭐, 야, 나 화장실 갔더니 싫어.
내가 말했잖아.
이래갖고 왜? 그러면 너는 너는 요즘 나 안 찾잖아. 너는 나한테 관심도 없고, 너 나한테 말도 잘 안 하고.
어. 제가 댕댕이야, 댕댕이.
그때 그럼 제가 당한 거예요. 어? 어, 이러면 너는 맨날 산이만 찾고 산이만 놀고 막 내가 뭐 하자고 안 하자고. 그래서 내가 미안해 이러면.
잘 봐. 그림으로 그려봐.
나 지금 미는 건데 우리
하나만 그리면은 이게 엉덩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가 말하는 건 엉덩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손 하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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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거 하지 마. 그냥 말로만 해.
야, 브이엠이 무슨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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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아니 이상한 얘기하는.
아니 하지 마.
손 들지 마. 구멍이 두 개지.
아, 나, 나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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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면 봐봐, 쉽게 얘기하면 쉽게 얘기하면 콧구멍 몇 개예요?
사전이 왜 있어? 두 개.
콧구멍 두 개지.
아 좋아요. 우리 일로 가자.
아, 뭐야? 아.
아니 안으라고 푸파 말고. 아 이거 어떻게 하나?
아 이거 흔치 않은 기회예요. 제가 리더를 지금 back hug를 하고 있어요.
자, 먼저 앉는 사람이.
윤호야, 뭐해? 왜 멍 때려? 졸려?
공지사항.
장작패기 체험 가능.
닭장에 신선한 계란 있습니다.
밥은 아공에서 직접 해드세요.
폴라로이드로 추억 남기세요.
마당에서 캠프파이어도 가능합니다.
네, 꿈은 기가전 숙소 뒤정리 꼭 필수입니다.
ateez 여러분들 편히 쉬다 가세요.
아.
너가 멤버.
아, 이 친구도 같이 때렸어요 방금 옆에서.
제가 어떻게 먹었는지 알아요? 복도에서
쪼그려 앉아가지고.
우영 우리가 이거 좀 더 뒤에 있어.
그 그냥 그냥 해주시는 대로
아마 우리 둘이 첫 번째, 두 번째 하고 세 번째 때 이동해.
야, 바로 빠질 거야. 차, 차, 차. 어, S, S, S.
아, 우리 바로 떨어지게. 짝짝짝. 어. 그러면 마지막 그러면 나와봐.
어?
야, 형이라고 해봐.
네? 너 이제부터 못 나와. 어, 야.
좀 나요. 너 그거 맞아.
유유히 사라진다.
까불지 마. 야, 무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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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내가 너 꼴등이다, 너 이제. 어, 무서워, 씨.
다음 파트.
아.
에이티니 분들이 보고 싶어했던 게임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가져왔는데 형이
포포넷 야! 포포넷 포포넷
야! 포포 포포
둘 다 메인 댄서라고 아주 그냥.
에이티즈 최고.
멤버들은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저는
하지 마.
어? 어, 왜 갑자기 우영 자신감 가져? 아, 왜, 왜, 왜?
왜? 난 너가 이길 것 같다고 하려고.
야, 윤호야 가자. 야, 윤호야 가자.
윤호의 오늘 티엠아이.
내 뽀.
네.
잘생겼, 잘생겼다?
네, 민기가 더 힘들어하는 거 졸린 거도 배고픈 거. 네, 민기가 더 힘들어하는 거 저 졸린 거도 배고픈 거.
아, 내 파트, 내 파트.
홍중이 형 파트 때.
내 풀어줄까?
그거 할래. 어.
오, 육, 칠, 칠 때 멈춰. 자, 하나, 둘, 셋, 치즈. 제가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사인을 바꿨거든요. 윤호랑 너무 겹쳐가지고. 원래 원래 사인이 이, 이거였는데 이렇게 해서 이거였는데 윤호랑 비슷해가지고 이렇게 바뀌었어요.
에? 다른 게 뭐예요?
아, Y 앞에 W가 붙은 거예요.
아.
夢を信じるよ。
わかるよ
僕は from far away, 怖くない
far away. 怖くない。
ずっと I'm still here ずっと I'm still here.
공연예술고등학교 이제 우영이랑 라이벌인 고등학교로 나왔고요.
안녕하십니까, 실용음악과 칠 기 정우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실용음악과 칠 기 정윤호라고 해요.
아, 너 칠 기야?
나 칠 기야.
아, 너 칠 기야? 나도 칠 기야.
아, 그래?
어, 그럼 또 이벤트성 하나 그거 어때요? 교복 바꿔 입어보기.
오케이. 아,
윤호 씨가 내게 들어갈지 모르겠네.
어, 그 넥타이만 넥타이랑 마이만 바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시대에서 마이라고 했었어요 또.
아, 네. 아, 느낌 이상해. 아.
어, 아, 이게 이것이 바로 소공의 넥타이?
아, 아, 제가 한림이 거랑 한 번도 안 입어봐서.
한림과 소공의 콜라보레이션이네요.
그렇네요.
네. 아, 근데 근데 제가 소공의 교복 진짜 안 어울려요. 나 저번에 한번 입어봤었는데.
이건 너한테 작을 거 아니야, 그 마이.
야, 이거 내, 마, 이거 너가 많이 안 들어갈걸? 약간 이런 느낌 해가지고 입는 거구나.
어?
나의 근본 그거 속이면 안 되는데, 아, 나는 한림인데. 하나, 둘, 셋.
어, 느낌이 이상해요. <laughs> 나 바나나, 나 바나나 우유 껍질 뜯어서 빨대 꽂아 먹는 사람 처음 봐. 야, 대부분 그냥 꽂지 않냐?
꽂지.
어.
꽂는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 와, 진짜 나, 나도 처음 보는데?
저도 맨날 이러진 않아요. 그냥.
야, 무슨 껍질을 까서 이렇게 빨대를 꽂냐? 그럴 거면 그냥 마시지.
에이티니 앞이라서 좀 떨려요.
아, 아, 얘 웃기네.
님과 소공이가 같이 있는 그림 많이 못 보실 거예요.
너 배고프니?
음.
<laughs> 댓글로 리노야 배고파라고 올라왔었어요.
새우가 많이 줬어요. 이해해주세요. 잘 자고.
잘 자요?
잘 자요. <laughs> 학생들한테 듣네. 잘 자요.
어. 귀신같이 또 전화 오죠. 또 이렇게 멤버들한테 이럴 줄 알았어요. 여보세요? 어, 스피커폰 해? 어, 그래. 했어.
우영아, 맛있어?
나 이제 한 입 먹었는데?
어, 이제 한 입 먹는 거 보고 <laughs> 맛있냐고 물어본 거야.
내가 방금 뭐, 내가 방금 뭐 먹었는데?
방어 아니야, 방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맛있냐고.
맛있어.
아, 궁금해서.
맛있어. 뭐, 뭐해?
어?
뭐해?
아, 나 이제 샤워했어.
샤워했어?
어, 샤워하고 나와서 너 딱 알- 알림 울리자마자 봤지.
깨끗하게 깨끗하게 빡빡 씻었어?
어, 구석구석.
잘했어. 구석구석 잘했어.
어머니, 우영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옆에 누가 모니터링 하고 있니?
아니, 나 너 거 보고 싶다니까?
아니, 옆에 지금 내 소리가 들려.
뭐라고?
옆에서 내 브이앱 소리가 들려.
뭔 소리야? 안 키고 있는데.
아, 내 핸드폰에서 나는 소리인가 보다. 미안하다. 야.
뭐야, 깜짝 놀랐어. 뭐야, 나 깜짝 놀랐잖아.
엄마, 윤호아 고맙대.
음,
야, 건호는 수, 건호는 수능 잘 봤대니?
번호, 어, 잘, 잘은 못 보고 그냥 했대.
응. 너 건호한테 아이패드 사줬다며.
아이패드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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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치, 사과패드 사줬다며.
아, 사, 아, 어, 패드랑 펜슬이랑 그 워치까지.
그래가지고, 어, 응. 풀세트로? 그래서 에이티니 분들이 나보고 경민이 내년에 학교 들어가는데 뭐 해줄 거냐고 물어보시더라.
아, 근데 요즘 애들이 진짜 빨라가지고, 그, 어, 다 해.
그러니까. 음,
뭐 게임하는 거 들어보면은 우리 옛날에 했던 게임 안 해.
음, 그러니까. 빨라. 우리랑 다른 거야.
어.
음.
그래, 너도, 아, 아무튼 야, 너 경민이도 나중에 뭐 입학 선물로 하나 해줄게.
어? 뭐 해줄 거야?
뭐 그때
이거 지금 우리 엄마 보고 있는 거 알지?
아, 어,
경민이도 같이 보고 있을걸? 너 빨리 얘기해봐.
그래. 어, 경민아 갖고 싶은 거 말해놔.
어!
물론 그때
내가 말해줘야겠다. 그래, 전화해서 고맙다.
어, 아, 딱 보면서 전화했지.
응.
축하한다.
고맙다. 아, 뼈 뱉기 귀찮다.
아니, 야, 내가 그 시켜놓은 게 아직 안 왔거든?
씹어 먹어야겠다. 어. 응. 아, 생일 선물?
어, 근데 이거 생일 선물이 너가 마음에 들어 할지 모르겠어.
응. 뭔데?
어, 아니, 아니, 너가 마음에 들어 할 것 같긴 해, 근데.
뭔데, 뭔데?
어, 아니, 야, 말하면 재미없잖아.
힌트만 줘봐, 힌트만.
힌트만?
응. 오! 피규어?
아, 약간 비슷해.
이? 어, 아이언맨?
약간 비슷해.
아이언맨도 안 되잖아. 아이. 그 빨간색 그거 뭐야? 어, 너, 야, 나 뭔지 알겠다. 너 비싼 거 샀지?
어, 조금 가격은 있어.
그 머리에 쓰는 거.
어,
오! 자동으로 되는 거.
어?
자동으로 되는 거.
어, 어떻게 알았어? 그거 아니야?
우와! 트위터 각이다. 어? 아, 아유, 안 되는구나. <laughs> 오, 야, 진짜로?
어,
언제 와?
몰라, 이거, 그, 안 와.
안 온다고?
어, 안 오고 있어, 지금.
어, 어, 야, 기대, 기대할게. 나 그거 나 바- 많이 봤지, 너튜브에서.
아, 그래, 그, 아, 아, 선배님, 선배님이 리뷰한 것도 봤어, 나는.
그, 유, 그 유명해. 아, 이상훈 선배님이?
음,
그니까.
아무튼, 그래. 다음 생일 때 기대하고 있을게.
고맙다, 야. 어, 알았어.
아무튼, 재밌게 잘 하고 와.
음, 하고 빨리 갈게.
아예.
음. 그 아이언맨 이렇게 쓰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 터치하면 가면이 윙 하면서 내려와요. 열, 열려지고. 그 한때 유명해, 유행했는데. 윤호가 그걸 사줬나봐요.
우영이가 안 그래도 아 이게 참석자시네요, 우영이가. 오오오오! 아, 미안하다. <laughs> 아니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이고. 네, 우리 우영이가 네, 김치찜에 다이빙을 한번 했는데 광주의 아들 생일 축하해. 네, 이렇게 우영이가 저의 생일 파티에 참석해줬고요. 네, 그때 우영이가 안 그래도 라이브 하면서 에이티니한테 선물 자랑하라 해서 안 끼고 왔습니다. 네, 짜잔. 네, 시계고요. 네, 그냥 시계가 아니라 사과 시계. 네, 우리 에이, 그 우영이가 갑자기 헤어 메이크업을 하면, 하면서 음, 어, 우영이한테 물어봤거든요. 요즘 갖고 싶어가지고 어, 쓸만하냐고 이제 살까 고민 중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네, 생일 선물로 사줬네요, 우영이가. 네.
어? 우영이한테 전화가 왔네요. 여보세요? 먹었지? 야, 난 보자마자 알았어, 너 건지. 너 스피커폰 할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인사해, 에이티니한테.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네. 우영이가 직접 만들었대요, 미역국을.
먹었어? 맛있었어?
어, 맛있어. 나 거의 너 거 미역국만 먹고 있어.
아, 진짜 그래? 그거 좀 따뜻하게 데펴주셨니?
음.
어, 다, 다행이네. 애플워치 자랑했니?
아, 자랑했지. 사과시계, 사과시계.
어. 아, 그래, 그래.
음.
좋은, 좋은 생일 보내.
그래, 고맙다.
아, 너 오늘 슈트발 죽인다잉?
어이구, 야. 어, 봤어?
어, 봤지? 지금 보고 있어.
야, 근데, 야, 미역국 좀 늘었다? 전보다?
아, 그래?
응.
그, 그, 내 간을 좀 감으로 때려 맞췄어.
아, 그래?
어. 사실, 사실 귀찮아서 그냥 사서 끓여주려다가 만들어 끓였어.
정석보단 너의, 어.
너니까.
아, 고맙다.
어,
이게 정석보다는 너 깜이 나은 것 같아.
어, 그래?
어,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래, 야, 너 근데 프라다 그거 저, 아니, 나가면 안 되구나. 그거 저, 넥타이 이쁜 거 메고 보기만 하니까 웃기다잉.
그치? 좀 약간 느낌 있지?
어, 느낌 있다잉.
예.
오늘 좀, 오늘 좀 게- 언제나 괜찮지만 오늘 유독 또 상태가 괜찮네?
왜 그래? 지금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아, 없어. 나 생일 십일월이야.
음, 알겠어.
어, 어.
어, 고맙다. 음. 네. 우영이가 요즘 뭐 갖고 싶은가 봐요. 요즘 저한테 참 많이 잘해줘가지고.
여보세요. 잠깐만. 우영아, 잠깐만. 아, 욕할 뻔했어.
이것이 멋이요.
야, 너 저게 다야?
그니까?
우와, 얘 칠판보다 손이 우와.
우와. 와, 진짜. 야, 너 저, 너 그, 뭐, 뭐라 그랬지? 그 원비? 아, 원비, 원비 두 배 되는 이유가 있네.
아, 제가 우, 우영이 빗자루를 줘가지고 네, 설정샷을 했는데 보세요.
어때?
잘 나왔죠? 딱 찍어냈습니다. 이제 호그와트에 다니는 우리 그리핀도르 해리 우영.
아, 우영이 우네. 아, 잘하 너. 나도 손해야지 조용.
아이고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짜증나. 어, 다, 아, 답답한가 보다.
손바닥 이렇게 해서. 아, 나오고 싶나 봐.
답답한가 보다. 아유. 안 돼, 여기 먼지도 많아가지고.
차 한 대 뽑았어요.
너랑 어울려.
나랑 어울려?
어, 넌 이런 큰 차가 어울려.
그래요? 근데 전
너, 너 몸이 커가지고. 어, 대박이다. 오, 오, 대박이다.
진짜 같아.
오, 진짜 같아. 이게 엑스알, 이걸 이런 걸 엑스알이라고 하는 거야. 어우, 시대가 좋아졌어.
대박이야.
야, 이거 제가 뛰어봐.
어?
뛰어봐. 내가 우리 화면 찍어줄게. 차 옆에서 뛰어봐. 차 옆에서 뛰어봐. 이나. 차보다 빨라. 차보다 빨라. 차보다 빨라. 안 나와, 다 안 나오려나?
와, 근데 진짜 같다. 진짜 신기하다.
배드 한번 따라해주세요. 천만 기념 돌파. 윤호의 스페셜한 배드.
베드 가고 싶어요. 침대에 가서.
<laughs> 아니요, 그 배드 말고요. 이거 배드 한번 따라해주세요.
아, I want
기억나는 부분. 기억나는 부분.
이거랑
어. 윤호 씨.
아, 네.
어, 윤호 씨 오늘 의상 컨셉 무엇인가요?
저의 의상 컨셉은 일단 지금 이 위에 재킷을 입긴 하거든요.
네.
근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단정하고 그리고 또 직장 상사 같은 그런 느낌.
음. 근데 윤호 씨, 제가 항상 유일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금발 하잖아요. 그럼 피부가 엄청 하얘 보여요, 더.
네. 약간 피부톤이 확실히 하얘 보이는 게 좀 밝은 머리를 해서 좀 그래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끝났나요? <laughs> 질문이 없나요?
그러면 아, 오늘 프리스타일 하시는 분들 누구죠?
아, 오늘 산이랑 종호.
알겠습니다. 이 윤호가 사과머리를 했을 때 그 아니 그 머리 뭐 했을 때 무대하면 현타가 온대요.
네. 왜죠?
알 것 같아요. 넌 준 땡겨도 잘생겼다. 우리 윤호 씨는?
저는 이제 하트 스티커로 이제 포인트를 줬는데 하트 뀨.
아, 이 무결점 미모에 혹시 잠깐 클로즈업 한번 들어가도 될까요?
아, 네, 좋습니다. 음, 아, 뀨.
아니, 좀 약간 이쪽 봐주시면 하트. 아, 귀여워요.
생일인 삼월 이십삼일은 세계 와 강아지의 날이라고 합니다.
전생에 강아지였던 거 아니야? 너! 심심하면 윤호 찾아가고. Hey bro? 내가 왔다고. 어, 왔어? 어, 같은 정신끼리 또 이렇게 도와주자고 서로 서로.
어,
어, 오케이. 그래서 뭐 하면 되죠?
아, 원래 너도 근데 같이 만드는 거였어?
아니, 너 도와, 너, 너 리액션 따러 온 거야.
아, 그래?
어려운 거네. 나오면 안 나올까 봐.
여기 만져봐.
네. 얼, 얼었나 보지. 녹여야 돼, 원래 이런 거 쫙 치고 있으면 녹여져.
이게 쥐고 있어서 녹는 그렇게 안 되는 거였어.
넌 나 없이 어떻게 살래?
뭐 나 없이 못 살죠.
나 없이 어떻게 살라 그래?
우리 또 정대리가 믹스커피 하나 잘 타고.
오, 잘 썼다. 아, 좀 써봐. 어? 보이긴 할걸?
어디다가?
되게 약간 한 천구백팔십 년대 칠십 년대쯤에 미국에서 놀러 오네.
아니지, 그러니까
어, 미국에서 놀러 오네.
Korean 놀이 very good.
어, Korean place very good.
도전! 자, 지금 마흔한 개야, 총.
아니, 다시 try로 다시.
오케이, try.
저기 try. Yo, yo, man.
파이팅. 야, 할 수 있어. 왜?
유엔, 너가 제일 떨려 보여.
너?
너가 제일 떨려 보여.
떨려.
아, 그래?
어. 나 솔직하게 좀 오늘은 떨려. 신기하게.
오늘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래.
아, 평소에 안 떠는데 오늘은 좀 떨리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올게요.
早く行きたいですから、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はい。はい。はい。
음. 모기가 어디 모기가 있어.
어, 야, 저기 서볼래? 야, 우영아? 약간 좀 레드카펫 느낌으로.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서주셔야 돼요, 여기. 네.
성화 씨 먼저.
성화 씨 먼저. 오.
오, 그랬어요, 그랬어요.
오, 그랬어, 해.
오, 그랬어요.
오, 느낌 있네. 오. 야, 우영 서봐.
경험 같아. 오.
어, 대박이다. 네, 안녕하세요. 오, 야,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야, 나도 한번 찍어주라.
어, 안녕하세요. 아, 인호 씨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아, 인호랑 twerking 한 거? 그거 어... 달라스죠? 달라스에서 이제 무대 들어가기 바로 직전이었어. 진짜 무대 바로 가기 직전에 백스테이지에서 민기가 몸이 너무너무 어... 그때 이제 마지막 멋이 막판에 있으니까 하면 이제 조금 부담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어 그럼 나 오늘 내가 멤버들한테 그랬어. 나 오늘 엉덩이 흔들고 싶은데 같이 흔들 사람. 그랬더니 윤호가 어 나 엉덩이 흔들래 이래가지고 오케이 야 해보자 해가지고 나, 나, 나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윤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하고 일, 이만 맞추자고 해서 그 이제 그 드래곤볼에 나오는 이제 퓨전, 퓨전이라는 기술인데 몸이 합쳐지는 건데 그만 맞추자 해가지고 진짜 백스테이지에서 급작스럽게 맞춰가지고 올라가서 했어요. 윤호가 엉덩이를 잘 흔들더라고요. 윤덩이. 우리 윤덩이 한 건 했구만 인정. 저 모니터링하고 와, 얘 진짜 장난 아니게 음, 한다 생각했습니다.
지켜내겠다고 시간이 흘러 우리 서로 점점 당연해.
빠이빠이.
빠이빠이. 집 조심히 들어가요.